쿼드마이너는 이제 호서의 이제 졸업생들 4명이 모여서 그런 설립한 회사고요. 현재는 글로벌 기업과 경쟁을 하고 있고요. 작년에 50.9억 매출을 했습니다. 연봉은
저희 오늘은 선배님들이 창업하신 쿼드마이너의 선배 탐방 왔는데요. 그럼 지금 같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보안과 19학번 2학년 김태윤입니다.
저는 20학번 이유주입니다.
저는 03학번 정용욱입니다. <laughs> 네.
그럼 회사에 대해서 이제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안쪽으로 들어가셔서 회사 좀 보시고 그리고 제가 회사 소개를 조금 해드리겠습니다.
네.
예, 이쪽으로 오시죠.
네, 그러면은 쿼드마이너 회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저희 쿼드마이너는 그 Network Detection and Response라는 이제 NDR 분야의 그 보안 솔루션을 개발하고 이제 공급하는 그러한 보안 전문 기업입니다. 저희 쿼드마이너는 이제 호서의 이제 졸업생들, 같이 학업을 했던 졸업생들 4명이 모여서 그런 설립한 회사고요. 현재 올해로 이제 4년 차 된 그런 스타트업 기업입니다.
제가 들어오면서 봤는데 이쪽 보면은 4살 됐다고 막 입고 풍선도 있고 하더라고요. 오늘 무슨 날인가요?
네네네. 네, 오늘 보시다시피 오늘 저희가 창립 기념일이에요. 예, 마침 또 이렇게 촬영을 저희 창립 기념일로 와주셔서 뭐 어떻게 보면 좀 뜻깊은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혹시 뭐 회사 창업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뭐 원래부터 계획이 있으셨는지?
네네. 대표님 두 분이 의기투합하셔서 이제 사업을 해보자 해서 이런 제품 아이디어를 내고 그리고 이제 사업을 준비를 좀 오래 했고요. 하면서 이제 같이 학업했던 좀 믿을 만한 친구들이 다 한 15년 정도 이런 전문 분야에서 근무를 하면서 기술을 좀 쌓아왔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모아서 이렇게 쿼드마이너를 설립하게 됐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단기간 내에 고속으로 성장할 수 있게 되었는지.
아, 네네네.
<laughs>
제가 아까 NDR이라는 보안 분야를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현재 그 NDR이라는 보안 솔루션은 국내에서는 저희가 유일해요. 현재는 글로벌 기업과 경쟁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급격한 성장을 이루게 된 것 같습니다.
혹시 회사 매출은 어느 정도 나오시는지,
네네네. 첫 해 4명이서 5억 정도의 매출을 했고요. 그 다음에 11억 매출했고요. 작년에 50.9억 매출을 했습니다. 예.
혹시 평균 연봉을 물어봐도 될까요?
뭐 평균으로 얘기하신다 그러면 뭐 5천 이상 6천 이하 뭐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공부를 더 해야 되는지.
솔직히 이제 그런 질문을 많이 하세요.
네, 맞아요.
일단은 학교에서 가르치는 수업은 다 기본이 돼야 된다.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예.
아, 네.
그럼 혹시 이제 향후 채용 계획이나 이런 거는 있으신지?
예, 계속 채용 계획은 갖고 있고요. 내년에 저희 목표는 50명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그럼 뭐 혹시 저희 학교 출신이라거나 이제 그럼 혹시 뭔가 있나요? 가산점이나 그런 게?
저희 학교 출신은 당연히 저희 교수님의 평가를 같이 듣게 되겠죠. 그래서 오히려 불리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아니, 그러면은 만약에 뭐 교수님 추천서에서 뭐 칭찬밖에 없으면 이제 그럼 이제 좀 플러스가 많이 되는 거죠?
네네. 네네. 아, 그건 물론이죠. 예. 아마 교수님 평가를 통해서 저희가 좀 더 집요하게 질문을 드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게 면접자한테는 좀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분명히 가산점이 있겠죠. 예.
개발자 감성에 맞춰서 뭔가 디자인이 된 것 같은데 소개를 해주실 수 있으신지.
네네네네. 네. 네, 그럼 물론이죠. 네.
그럼.
그래서 회사 들어오면 일단 저희 광고부터 <laughs> 좀 접할 수 있게 좀 해놨고요. 이쪽으로 좀 보시면은 광고 같은 거 했던 것들을 좀 모아놨어요. 네트워크 타임즈 광고고요. 재미나게 좀 광고를 <laughs> 좀 해놨고요. 이쪽은 이제 저희 직원들이 음료수를 드시거나 아니면 간단하게 다과를 하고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면 음료수 냉장고 이제 간식은 좀 부족하지 않게. 그리고 우측에 보면 저희 이제 뭐 특허나 뭐 상패나 뭐 이런 것들 조금 여기다 전시되어 있고요. 회사 자랑이죠. <laughs>
보니까 근무 view가 되게 좋더라고요. 딱 강남대로 딱 보면서 저 선배님 자리도 궁금한데 한번 구경해도 되나요?
네네네네. 네네. 아, 예, 그럼 제 자리 좀 한번 가보시죠. 예. 여기가 제 자리고요. 경치, 테헤란로가 딱 보이는 그런 곳을 좀 위치해 있습니다.
저 그럼 명함도 한 번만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네, 명함이요. 저희 명함이 조금 독특합니다. 예. 저희가 좀 명함이 특이하죠. 이렇게 좀 얼굴을 좀 나타낼 수 있게 스타트업답게 좀 명함을 많이 했고요. 그러고 보니까 여기 팀이 이제 저희 일본 사업팀입니다. 예, 일본 사업팀 코로나만 풀리면 바로 일본 들어가실 그런 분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옆에가 대표님실이고요.
그럼 대표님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쿼드마이너에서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박범중이라고 합니다.
아니, 밖에서 보니까 계속 모니터 보고 계시더라고요. 혹시 많이 바쁘신지.
네. 엄청 바쁩니다. 엄청 요즘 바빠가지고 사실 더 직원들이 많은데 지금 다 외부에서 일정을 소화하냐고 굉장히 바쁘게 보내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 대표님도 호서 출신으로 알고 있는데 혹시 몇 학번이신지.
제가 03학번이고요. 그때 연구실에서 먹고 자고 하면서 다 같이 사이버 보안 공부를 같이 했었습니다.
그럼 혹시 군대는 뭐 갔다가 다시 들어오신 거예요?
군대 당연 아니요. 저는 군대 갔다 와서 원래 저는 다른 학교를 다니고 있었는데 그 사이버 해킹 보안을 가르쳐 주는 학교가 거의 없었어요.
네.
그때 전에 다니던 학교를 잠깐 휴학하고 이 호서에 와서 사이버 보안을 공부를 했었던 겁니다.
그럼 대표님이 생각하기에 뭐 서울호서 학교 보안과의 장점,
네. 교수님들이 실전에서 우리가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그런 실전 교육 커리큘럼을 많이 지원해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저희가 다 도움이 잘 됐고 지금 와가지고 이렇게 훌륭한 사이버 보안 스타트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 후배한테 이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우선 학교 생활에 집중하면서 더 열심히 하다 보면은 분명히 좋은 그 뭐 기업이나 요즘 하도 좋은 회사들이 많으니까는 뭔가 더 도전하고 하면은 분명히 좋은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화이팅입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쪽이 이제 저희 기업 부설 연구소 그 개발자분들이 있으신 곳이고요. 근데 현재 다 지금 거의 대부분 재택근무를 하고 있다 보니까 오늘은 좀 빈자리가 좀 많이 있습니다. 저희 개발을 좀 총괄 책임지고 계신 분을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쿼드마이너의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홍재환이라고 합니다.
호서학교 출신이신가요, 혹시?
네네네네.
아니요, 공동 대표신데 다른 방 안 쓰시고 이렇게 하시는 게 수평적인 기업 문화를 살짝 원해서 추구해서 이제 그렇게 하시는 건가요?
네. 네, 그런 것도 있고 또 제가 하는 일이 개발이다 보니까 개발팀이랑 같이 협업해야 되는 일들이 많아서 저는 오히려 개발팀이랑 같이 앉아서 일하는 게 더 편하고 그래서 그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에 대한 장점이라든지.
제가 경험했던 거는 각자 위치에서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모여서 좀 교류하고 공부하고 했었던 것들이 가장 좋았던 점이 있어서 그래서 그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laughs>
저희 오늘 선배 탐방 너무 너무 재밌고 되게 도움 많이 되는 시간이었는데 다시 한번 바쁘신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네, 감사합니다.